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
이게 무슨 호강이요?
왜요?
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.
남편은 국수 별로 안 좋아하는데
눈을 감으면 싱그러운 바람 가득한.
왠지 국물도 더 진하게 느껴지는데?
쫄아서 그래.
아니요, 진짜로.
올 때까지는 계속 끓여가지고 쫄아서.
이건 숙주 하고 어묵.
예, 숙주. 예. 숙주랑 어묵이랑 부추랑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 향도 있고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김치 드릴까요?
도움을 안 받아보려고요. 근데 부추 넣는 거 어디서 보셨어요?
아니요.
멸치국수에?
아니요. 저희 아들이 얘기 알았으니까.
부산 쪽이 부추 들어가잖아요.
아, 그래요?
거기 분들은 좋아하더라고 그걸.
예.
이게 무슨 호강이요?
왜요?
아니 혼자서 국수를 세 가지나 이렇게.
<laughs> 남편은 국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서 먹어요. 고기도 그냥 소금, 후추, 마늘만 넣어서 그냥 바삭하게, 이게 아삭아삭하게 일부러 씹히라고 그렇게 볶았어요.
한 그릇 줘봐요 그럼 먹어볼게.
예.
야, 이거는 야 진짜 내가 속이 다 시원하네요.
저도 시원해요. <laughs>
진짜 잘하셨네. 야, 진짜 빨리 나오네. 이 추운 날 딱이다. 잘 만드셨네요. 왜냐면 고춧가루 안 넣고 고춧가루 알아서 자기들이 넣으면 되니까.
손님들이 아주 좋아하셔요.
어느 면을 좋아하세요?
저 담백하고 좋다요. 많이 하셨어요, 그 소리를.
그래. 역시 김치 맛있어요.
<laughs>
맛이 진짜 일정해서 좋네. 여기 문제는 제가 그랬잖아요. 맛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문제라고. 뭐 문제 있는 거 없죠, 이 집은 이제.
아, 이제 원래 손님이 없는, 그러니까 다 치우고 나서 받고 싶은데 계속 이제 들어오시니까 제가, 예, 그래서 제가 잠깐 나가서 기다려야 된다고 해도 이제 오신 분들이 뭐 대기표나 뭐 번호표 없냐 이런 게.
아, 여기. 아, 그러면 돼요. 번호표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미리 메뉴까지 주문까지 받아놓으면 좋지요. 그러면 국수 삶고 제일 좋은 거는 국수하고 김밥을 같이 먹어야 되는데 타이밍을 못 맞추기가 쉽잖아요. 그럼 준비됐을 때 자, 김밥 하나에 뭐지요? 라고 해서 딱 해버리면 되니까.
봐봐.
그러네.
내 말 맞지? <laughs> 내 말이 맞잖아.
이 국수집이 뭐가 장점이어야 되냐면 회전율이 좋아야 돼요. 장사를 그래야 장사도 많이 하시지만 손님 입장에서 국수 점심에 먹겠다는 건 뭐냐면 빨리 먹고 빨리 가고 싶은데 여기 와서 20분 30분씩 기다리는 건 말이 안 되거든. 좋네요. 아니, 좋아요. 다 됐네. 잘하셨어요.
<laughs>
김밥 하나만 싸주세요.
네.
가서 인선이랑 같이 먹게.
싸주세요. 포장해달라고 그런 건데.
아, 포장할까요?
아니, 하나 먹고 포장 살짝 안 먹은 척하고 가져가야지. 인선 씨 좀 갖다 주려고. 김밥 맛있어요. 국수랑 김밥이랑 최고야. 참기름 좋네, 참기름. 계산요.
네.
나머지는 아침 오전에 팁.
네.
첫 손님이니까 장사 잘하시라고. 전형적인 진짜 그 잔치국수죠. 네. 이 방송 보시고 여기 와서 한 숟갈 먹자마자 저 욕합니다. 저한테. 생각하는 맛이 아니기 때문에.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린 한 두어 번 먹어보면 나도 모르게 발걸음이 여기로 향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죠. 왜냐면 이게 진짜 매력이 있어요, 육수가. 약간 쌉싸름한 맛에 독특한 맛. 그런데 그게 집에 가다 보면 생각이 나. 근데 육수가 정말 이 육수는 독특한 육수예요. 이게 약간 쌉쌀한 맛이 섞여갖고 멸치 특유의 맛깔지지만 약간 비린 맛이 있어야 멸치는 게 맛있는 거거든. 거기에 솔치의 고소한 맛하고 섞여갖고 내가 이렇게 많을 줄 알았다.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어. 와, 양 어마어마하네. 전화하니까 이게 지금 가능하지. 일반 분들은 짜증나요. 이게 묘한 게 전구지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전구지 향하고 특히 포인트는 단무지예요. 단무지. 채썬 단무지. 채썬 단무지에서 단맛이 싹 배어나와갖고 육수의 밸런스를 좀 잡아줘요. 그리고 올려져 있는 양념간장. 멸치국수는 양념간장이 되게 중요해요. 근데 그러면서 비로소 완성된 느낌이 나요. 근데 부산의 멸치국수의 특징은 무겁지가 않아요. 아까 선생님이 지금 밤에 이렇게 야식에 시원한 바람 불 때 가벼운 야식처럼 먹기에 딱 국물의 이 무게감도 가볍진 않지만 좀 그렇게 너무 무겁지 않은 괜찮은. 저는 살짝 면 사실 붉은 걸 좋아하는데.
국물 좋다. 이렇게 드셔야 처음에 멸치 육수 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거든요. 양념장 안 섞어야 돼요. 좋아. 그 다음에 이제 섞어야지. 식감 되게 재밌대. 내가 지금 말이 잘 안 나왔네. 오, 콩나물을 넣어갖고 국물 맛을 움직인 게 아니라 식감을 살렸구나. 이름은, 왜냐면 지금 국물에서는 콩나물의 시원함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. 이거는 틀림없이 콩나물을 따로 데쳐서 올린 거지. 나 안 봤어요. 그거 먹으면서 맞춘 거야, 내가.
알았어요.
알았어요. 저희 믿어요.
아.
국수는 사실 이렇게 들고 먹어도 상관없어요. 왜냐면 잘못하면 흘리니까. 괜찮다. 국수 먹을 때 왠지 좀 뭔가 이렇게 살짝 아쉬운 게 있거든요. 왜냐면 호박이나 양파나 당근이 고명의 역할을 해서 느낌은 좋지만 사실 입에 넣으면 식감이 살아있진 않아요. 그러니까 뭔가 결국 야채는 눈으로만 즐기고 먹으면서 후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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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 건데 콩나물이 이렇게 넣어서 되게 재밌네. 사장님 여기 혹시 국물 리필해 주나요? 국물 리필해 주나요?
네.
국물이 필요해요. 왜냐면 워낙 건더기를 빡빡하게 넣으셔갖고 역시 국물 인심이 좋아야 돼요. 다시 시작하는 것 같지 않은? 어우, 열 확 올라오네. 이건 개인적으로 특이할 것 같아요. 비빔국수에는 열무김치 넣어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. 맛있다. 오, 국물 맛도 좋아. 열무 묵은지 무조건 강추. 아니, 처음부터 넣어 먹을 걸. 아유, 콧물 땀 다 나오네, 막. 보약 먹는 것 같다.